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크리퍼 박사 크박사입니다. 저번에 이어서 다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어, 그때 다리가 분질러졌는데 어, 그 의사가 안 고쳐져서 제가 없애버렸죠. 해고해버렸어요. 해고. 그리고 위에다가 그것 좀 더 소환하겠다. 에, 에이. 자, 병정 소환하자. 간호사가 병정이야. 여잔 다 세잖아요. 여자는 힘, 남자는 여자는 힘, 남자는 키. 너 왜 이렇게 키가 작아? 너 여기서 연구해. 야, 의사선생. 의사선생, 왜 일을 안 하는 거야, 이 녀석들. 다 해고해버릴까? 너부터 해고할게. 간호사가 일해. 그래, 간호사는 없애지 말자. 아, 뭐야, 이거. 간호사 뭐해? 뿌이. 간호사 없애지 말랬다면서 없애버렸네. 어떡하지? 넌 얘 연구해. 너는 벌. 너도 벌 서. 서. 어, 죄송합니다. 음, 드래곤 크루. 음, 흠. 헤. 헤. 일단 드래곤 크루. 드래곤 크루. 난 속임수 안 쓰니까 속임수라 바뀌었다. 우후, 드래곤 크루 배웠다. 음, 뭐야 얘. 구십구 레벨. 난 백 레벨이야, 임마. 야, 난 백 레벨이야. 난 백, 어디가? 나 백 레벨이라고. 응? 일로 와봐. 너 이제 여기서 나랑 붙는 거야, 알았어? 야! 내가 가지 말라고 했지? 아이! 어, 됐다. 음, 마릴은, 음, 아니야. 이, 이, 이딴 걸로 저걸 쟤를 없앨 순 없어. 역시, 안 돼! 이걸로 쟤가 안 없어진단 말이야. 이 엄청난, 어, 어, 사십 몇 레벨 이걸로 한 방에 없애는데. 파괴강선! 역시 파괴강선이야. 정말 세고. 라이츄다, 라이츄. 아! 안됐다. 야라, 제크레무! 좋았어. 특성이 똑같아. 이제 엄청나게 안 단다고, 이제. 스파킹 기가볼트! 역시 약해 빠졌어. 으, 꼬리 흔들기. 간다! 괴력!
괴력! 역시 괴력. 다시 괴력! 오, 역시 괴력. 엄청나군. 안 돼! 공격력 떨어졌어. 이럴 땐 넌 봉인하겠다! 봉인! 넌 이제 못, 아, 못 움직일 줄 알았는데 봉인이 안 되네. 아, 뭔 봉인. 번겸니! 골덕이다. 오케이, 이건 내가 이길 수 있어. 십만 볼트! 역시 십만 볼트. 와, 육, 육천칠백칠십이 원을 획득했대. 예, 나이스. 다 약해 빠졌군, 역시. 촉! 촉! 음, 저 다이아 부자입니다, 그리고. 보이시죠? 일단은 럭키블럭을 헤이. 헤이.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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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하나만 있으면 돼. 음, 뭐야, 이거. 일단, 뭐야, 아보, 너 왜 나왔어? 싸우느라 시간을 다 써버렸네. 너 내가 이겼잖아. 너 빨리 떠나. 너 내가 이기면 너 보상 사만 원 줘야지. 사만 원 달라고. 넌 해고다, 이제. 해고! 해고가 안 돼, 이런. 철창, 철장으로 가다버리자, 그래. 철장. 철장 어딨어, 철장. 여기 있다. 철장. 넌 이제 죽었어. 으, 으, 넌 이제 감옥에 갇혀서 타 죽는 거야. 딱 한 몸만 들어가게 하자. 넌 이제 굶어 죽는 거야. 응? 너 이제 굶어 죽는 거야, 여기서. 음, 됐다. 죽었어. 뭔 적절한 트레이너야? 아무것도 안 주는 주제. 아, 뭘 다 줘야지. 내가 너 이겼잖아! 이거, 얘 가두고 끝낼게요. 너 용암 부어버리는 거야. 용암. 넌 이제 죽었다. 됐다. 어, 오늘은 제가 아무것도 안 줘서 죽인, 죽일 거예요. 그러면 안녕.